켜주시고요.
저에게 기억 남는 예배는 없고요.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은 예배하는 것과 예배 준비하는 것입니다.
어떻게 예배 준비하나요?
악기 예배할 때 악기를 하잖아요. 그 악기 준비하고 그런 거요.
가장 인상 깊었던 예배는 제가 처음으로 밴드부 했을 때 기억이 나고요. 네, 찬양팀 할 때 가장 인상이 남고요. 찬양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.
제가 드렸던 예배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예배는 저 중학교 2학년 때 성찬식 했을 때 그 예배입니다. 최대한 빠지지 않고 매주 나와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저는 초등학교 4학년인가 그때 드렸던 예배가 생각나는데, 그때 처음으로 이제 기도를 하면서 이제 울어본 게 처음이라 그때가 생각이 나고요. 그리고 제가 예배를 위해 할 수 있는 거는 부지런히 늦지 않고 예배를 나오는 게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기억에 남는 예배는 중1 여름 수련회 갔었을 때인 것 같고, 그냥 가장 기억에 남았고, 예배를 위해 할 수 있는 건 시간 늦지 않고 잘 오는 것 같습니다.
기억에 남는 예배는 오늘이고요. 내가 예배를 위해 할 수 있는 것은 예배 참석 잘하기입니다.
기억에 남는 예배는 저번에 달고나 했을 때가 기억에 남고요. 그리고 내가 예배를 위해 할 수 있는 것은 찬양팀 열심히 하기입니다.
기억에 남는 예배는 기타 처음 쳤을 때고요. 그다음에 <laughs> 예배를 위해 할 수 있는 거는 헌금 잘하고 진심을 다해 예배 드리는 거예요.
제가 기억에 남는 예배는 중학교 오기 전 마지막 그 6학년 때 그거고.
왜?
그 마지막이어서 선물 받았잖아요. <laughs> 제가 예배를 잘할 수 있는 건 주일 빠지지 않기.
기억에 남는 예배는 없고요. 제가 예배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기도 시간에 졸지 않는 거랑 집중해서 드리는 거예요.
가장 기억에 남는 예배는 여기 처음 왔을 때 그 예배가 제일 기억이 나고요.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예배 시간에 딴짓하지 않기랑 늦지 않기입니다.
중고등부 처음 예배 느낌이 어땠어?
어색하고 신기하고.
<laughs> 어색하고 신기하고.
제일 기억에 남는 예배는 성성미 목사님이 노래를 부르셨을 때고.
야, 중고등부 좀 어때? 조금 나? 고마워. <laughs> 그리고 예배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?
기도할 때 졸지 않고 늦지 않는 것.
아, 감사합니다.